안녕하세요. 매월 복지관의 소식과 정보를 전하는 손연자 아나운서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의 절정 8월입니다. 뜨거운 햇살만큼이나 무더운 날들이지만 마음만큼은 시원하고 여유로운 날들 되시길 바라며 한 달 동안 관교노인복지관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관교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4일 65세 이상 회원 어르신 30명을 대상으로 체력 측정 및 운동 처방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체력 측정은 미추홀 체력인증센터의 지원으로 상하지 근기능, 심폐지구력, 유연성, 평형성, 협응력, 신체조성 등 7가지의 체력 측정 이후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맞춤 운동 처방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복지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일 노년사회화교육 강사님들을 대상으로 하반기 강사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간담회를 통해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 및 공지사항을 전달하고 강사님들 간 유대관계 형성과 프로그램 운영 관련하여 의견을 나누고 공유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늘 복지관 수강생 어르신들을 위해 강의 준비를 해주시고 열심히 활동해주시는 강사님들의 노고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8월 4일부터 13일까지 복지관 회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치매 예방교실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치매 예방교실은 다양한 인지자극 프로그램, 치매 예방체조, 에코백 제작 등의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의 뇌를 자극해 기억력 강화와 치매 예방을 돕는 과정으로 총 4회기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치매를 알고 치매를 예방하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난 19일 복지관 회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무료 치매 선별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인지기능 저하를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치매 성검사로 미추홀구 치매안심센터 전문 직원이 어르신과 1대1 상담을 통해 검사를 진행하였으며, 검사 후에는 치매 예방법 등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해 질의 및 답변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복지관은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유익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8월 25일부터 2025년 하반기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개강하였습니다. 영어교실, 난타, 밴드체조, 스마트폰 등 총 52개 과목이 12월 12일까지 진행되며 수업 첫날 강사님과 어르신들이 서로 반갑게 인사하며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한 학기 동안 수고해 주실 반장님도 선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서 활기찬 여가 생활을 보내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8월 22일 가천 어린이집 및 우리누리 어린이집, 8월 29일 으뜸에듀센터 어린이집 아이들이 승학골 인형극단의 공연을 보기 위해 복지관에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공연 주제로는 엄마 무서워라는 성폭력 예방을 위한 공연으로 아이들이 성폭력과 관련된 상황을 인지하고 대처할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승학골 인형극단은 영유아부터 초등 저학년까지 장애인식 개선, 성폭력 예방 등 다양한 교육적인 주제로 공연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함께하는 나눔, 함께하는 기쁨. 2025년 새해를 맞아 지역 주민들의 이웃사랑 실천의 기회를 제공하고 저소득 어르신 및 소외된 어르신들에게 각종 사회복지 사업의 지원을 위해 함께 동행하실 후원자를 기다립니다. 지역사회 내 어르신들과 이웃을 위해 사랑과 열정을 가득 담아 봉사해 주실 자원봉사자와 봉사단체를 모집합니다. 어르신들과 사회복지사업에 함께 동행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복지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관에서는 심리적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전문 상담가와의 연계를 통해 문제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매주 화요일 1시에서 3시까지 심리상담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직도 무덥지만 하늘이 한결 높아지고 저녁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 계절의 문턱에서 하루하루 넉넉한 사랑과 기쁨으로 일상이 채워지시기를 바라며 8월 관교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9월